십칠 번이구나. 십칠 번 붙어보죠. The mountain shelter had four walls with an opening about five feet wide in the front door. 아, front wall. 이렇게요. 잠깐, 우리 with라는 형태가 나오면 일단 의심부터 하라 그랬어. 이렇게 다짜고짜 의심부터 해서 뒤쪽에 어떻게 가는 거 봤더니 an opening, 어, opening이라는 단어 앞에 an 붙어 있습니다. 명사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명사라는 뜻이에요. 어, five feet wide in the front wall. 뭐야? 그냥 분사구문 아니고 그냥 전치사 플러스 명사였구나. 이렇게요. 어, 그 mountain shelter, 그 산악, 그 피난처에는요, 네 개의 벽이 있었는데, with an opening on five feet wide. 넓이가 한 오 피트 정도 되는 그 정 앞에, 앞에 있는 벽에 어, 오 피트 정도 되는 구멍이 있는, 이렇게 오프닝, 구멍이 있는 그런 벽, 네 개의 벽이 있었습니다. I picked a spot in the corner. 나는 구석탱이에 자리를 잡았죠. Other hikers arrived. 다른 사람들도 도착하였습니다. It would be a full house tonight. 오늘은 어, full house겠군요. 이게 무슨 말이야? 사람이 꽉 가득 찼다는 거죠. 다른 사람도 와서 여유 있는 공간이 없었어요. It was seven o'clock and the start of one of the worst nights of my life. 일곱 시였었고요. 그리고 그 순간 내 인생에서 최악의 밤들 중 하나의 시작이었습니다. 분위기 어때요? 딱 상징적인 단어 나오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거지 같은 날이었나 봐. When I crawled into my sleeping bag, my underwear was still moist after sweating so much on the difficult climb, climbs of the day, and none of my other clothing was dry. 이렇게. 됐죠? 동사가 지금 어, 세 개, 접선 두 개 필요하네요. 찾아보세요. 어디? 오케이, when. 여기 하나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and가 있네요. 됐죠? 어, 내가 sleeping bag이니까 침낭이죠. 침낭 속으로 스물스물스물 기어 들어갔을 때 my underwear, 내 속옷이 was, was still moist. 아, 축축합니다. After sweating so much on the cli- uh, difficult climb of the day. 그날, 그날의 굉장히 힘든 등반을 하면서 땀을 뒤지게 흘린, 흘린 이후라서 이렇게 축축한 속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none of my other clothing, 다른 옷들도 어, was, 어, 다른 옷들도 뽀송뽀송한 dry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됐죠? 잠깐만 none of에 밑줄 치세요. None of. None of에 밑줄 치시고 None of 없다는 거잖아요. 그죠? 어, none of my clothing was, was 하고 단수라고 수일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없다는 거잖아요. 없다니까 단수지. 없다는 걸 어떻게 복수로 세요? 없다는 건 복수로 셀 수가 없잖아. 그죠? 단수, 수일치. I could not ignore another inconvenience either. 아, 내가 또 다른 불편함을 또 무시할 수가 없었어요. 또한, 잠깐만. 이거 왜 나오는 겁니까? 우리 긍정에 대한 또한은 too 쓰죠. 부정에 대한 또한은, 또한은 either 쓰는 겁니다. 또한 참을 수가 없었어. 짜증나. The air movement brought to the surface all the smell. 음, to the surface. All the smells of the body and wet sleeping bags. 너희가 수련회를 가본 적이 없는 세대잖아요. 초등학교 때 이후로. 그죠? 수련회나 수학여행 이런 거 가본 적 없잖아요. 그죠? 곧 긴 수학여행을 갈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안 가도. 아주 길게 갈 겁니다. 한 이 년 정도 이렇게 갈 거라서 뭐 괜찮아. 뭐 갈 수 있어요. 근데 군대 가면 그, 그 긴 수학여행 나도 갔다 왔는데 그 가면 제일 화가 나고 짜증날 때가 언제냐면 그 훈련소에 있을 때. 실제로 자대에 가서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자대 가서는 뭐, 뭐 구타 및 폭언과 욕설을 제외하고는 다 괜찮아요. 뭐 <laughs> 괜찮은데 어쨌거나 훈련소에 있을 때는 말 그대로 훈련소잖아요. 이 짝대기 하나도 달기 전에 훈련 받는 그 기간인데 그때는 진짜 인간 취급을 많이 못 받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훈련할 때 비 오면, 요즘에는 잘 모르겠어요. 나 있을, 나 때는 비 오면 그냥 비 맞고 뭐 했거든요. 왜냐면 그 과정을 이수해야만 퇴소가 되는 거라 날짜가 정해져서 이거 하거든요. 근데 진짜 비 맞으면서 뭐 해요. 근데 거기에 나는 이제 일월 군번이거든. 나 일월에 군대를 갔어요. 일월에 군대 갔는데 일월에 가서 일월 말까지 이렇게 훈련을 받고 자대 배치 받았는데 일월 말로 가니까 이제 눈이 올 때도 좀 비가 올 때도 있잖아요. 비가 막 오는데 막 뭘 해. 추운데. 죽을 것 같은데. 그걸 해. 그러면 들어가면은 뭐 아주 뽀송뽀송하고 따뜻한 난로가 있거나 그렇지 않아요. 그럼 옷을 어떻게 말립니까? 어, 우리 몸에서 열이 나잖아요. <laughs> 그걸로 말려요. 그 다른 애들 같이 열을 내주니까 뭐 따뜻해져요. 근데 그게 마르잖아요. 근데 알죠? 장마철에 빨래 잘못 말렸을 때 그, 알죠? 그 수-, 그 엄마가 수건 잘못 말렸을 때 세수 막 깨끗하게 하고 수건 팍, 아이씨, 이럴 때 있잖아. <laughs> 우리 모두 알잖아. 그지? 뭐 한 번씩 다 경험해봤잖아. 그지? 소리 지르자. 아이씨! 비누칠 다시 해야 되죠. 막 이렇게. 정말 짜증나잖아. 어, 곧 알게 될 것이야. 잘해봐. 자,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뭐냐? The air movement brought to the surface.
오케이? All the smells of body and wet sleeping bags. 내 몸에서 그 축축해서 내는 나는 그 냄새 있잖아요. 땀 흘려서 난 그 냄새 있잖아요. 아, 그렇죠. 생활화되어 있는 그 냄새. 아, 이거 생각하면 되겠죠. 어, 칠월. 어, 오 교시. 오, 그래요? 환기 안 되는 우리 교실. 우리 학교는 남고. 아, 그렇죠. 그 냄새예요? <laughs> 딱 한 번에 이해되시죠? 기, 어때요? 기분 좋아요? <laughs> 이런 거, 이런 거야. 그죠? 어우, 자, lying on the floor in the corner of the crowded shelter, surrounded by bad smells, I could not fall asleep. 도저히 잠에 들, 잠자리에 들 수가 없는 거죠. 잠들 수가 없어요. 잠깐만 얘들아. 이 맨 마지막 있잖아. lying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별표 하나만 칠까요? 별표 하나만. 자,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 물어볼게요, 얘들아. 음, 여기에 펜이 있어요. 펜, 펜 하나가 있다고 칩시다. 여기 펜 하나가 있어요. 이 펜 하나에 대한 설명을, 이 펜 설명해 보세요. 이걸 수식할 수 있는 단어 뭐 있을까요? 어떤 거? 아, blue. 오케이, 파란색의 색깔. 오케이, 좋아요. 또.
길다?
아, 길다. 오케이. Straight. 뭐, 오케이, 괜찮아요. 길다, long. 오케이, 괜찮아요. 또. 어떤 거? Cute. 오케이, cute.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잠깐만 잘 생각해 근데 내가 이 하나의 분필을 설명하기 위해서 길고 파란색의 귀여운 분필. 어때요? 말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이게 문법상 어긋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무슨 말 하고 싶은 거냐면 이 하나의 명사를 수식하기 위해서 여러 개의 형용사가 사용되는 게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괜찮죠? 그럼 마찬가지로 내가 하는 어떤 행동에 대한 설명을 할 때 부사예요. 이 부사가 꼭 반드시 하나만 있어야 됩니까? 그렇지 않죠. 부사가 여러 개여도 전혀 상관이 없죠. Lying on the floor in the corner of the crowded shelter. 이거 분사구문이에요. 주어 동사 없는 상태에서 ing 나왔으니까 얘는 분사 구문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분사 구문 일 번이고요. 그리고 surrounded by bad smells 라고 하는 것이 마찬가지로 분사 구문 이 번이 되는 거죠. 이게 전혀 상관없어요. 괜찮아요. 어, 게다가, 게다가 lie죠. Lie죠. 근데 여기는 뭘 썼니? 여기서는 lying이라는 현재 분사를 썼고요. 이 뒤쪽에는 surrounded라고 하는 과거 분사를 썼습니다. 이것도 괜찮아요. 왜요? 잠깐만. 우리 지난번에 했던 거 잠깐만 떠올려 볼까요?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생김새가 이거라고 했는데, 이거라고 했는데, 결국 현재 분사를 쓸지 과거 분사를 쓸지를 결정할 때, 문법적인 판단을 할 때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이 명사를 가져다가 관계를 따지세요. 이렇게 했어요. 오케이? 근데 하나의 동사는 뭘 썼어? 하나의 동사는 lie라는 단어가 쓰여 있고요. 또 하나의 단어는 surround라는 단어가 쓰여 있었던 거예요. 괜찮을까요? 그럼 여기서 누굴 데리고 와야 돼? 어, 나. 나를 데리고 오니까 I를 여기다 집어 넣어 보세요. 내가 눕는 거예요. 맞습니까? 내가 누워요. 이 관계 어떻게 됩니까? 이 관계는 능동이 되죠. 능동이니까 얘는 뭐? lying 이라는 현재 분사를 쓴 거고요. 또 하나, 여기 똑같이 I를 갖다 대볼게. I를 갖다 댔더니 surround 무슨 뜻입니까? 둘러싸다 라는 뜻이에요. 둘러싸다. 오케이? 내가 둘러싸는 겁니까? 아니죠. 나를 둘러싸고 있는 거죠. 맞아요. 이 관계가 어떻습니까? 여기는 수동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surrounded라는 형태를 써준다고요. 되셨어요? 오케이? 전혀 문제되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다만 어디에다가 현재 분사를 써야 되고 어디는 과거 분사를 써야 되는가. 오케이? 이런 것들은 구분해 줄 필요가 있는데 원칙만 잊지 마세요. 어떤 원칙? 분사는 명사하고의 관계를 따져라. 됐죠? 단 그 명사가 없으면 데리고 와. 뒤에서. 뒤에 데리고 와서 관계를 따지시면 된다. 되셨죠? 오케이? 심정 어때요? 그런 심정이죠. <laughs> 됐죠? 어렵지 않죠? 요거 마지막 문장만 잘 보시면 됩니다. 됐죠? 다음으로 갈게요. 하나만 더 하고 잠깐 쉴게요. 마지막이죠? 십팔 번 가죠. Finally, 마침내, it was Sean's turn to give a speech. 자, 마침내 to give a speech, 발언을 할 Sean의 순서였습니다. When he opened his mouth, nothing but air escaped his throat. 동사 지금 두 개, 접선 여기요. 음, 이제 내 순서가 되었어요. 내 순서가 돼서 발표하려고 입을 딱 여는 순간 nothing but air. 아무것도 없어요. 하지만 공기만. 아, 이거 좀 말이 좀 어렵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but이란 단어를 이렇게 씁시다. but을 except라고 합시다. But이란 단어가 except의 뜻이 있어요. 공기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냥 공기만 나올 뿐이죠. 말이 안 나와. 그의 목구멍에서 삐져, 삐직삐직 삐져 나오는 것은 뭐밖에 없어요? 공기만 나와요. 말이 안 나오네. Then he tried to speak again, not knowing what to say. 동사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잠깐만, 이것도 분사구문인 거 아시겠죠? 이거 분사구문입니다. 얘가 분사구문인데 우리 그 준동사에 대한 부정 어떻게 합니까? 준동사 앞에다 not 쓰는 거잖아. Not knowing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to do. 어떻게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해보려고 try to, try to, try to 하면 to 부정사를 쓰면 노력하다 이거죠. 다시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He had prepared. He had prepared to talk about time and he started with the word. 그죠? 동사 지금 두 개. 접속사는 여기요.
도현아, 봐봐. 여기서 had prepared 썼잖아. 과거 완료지. 왜 과거 완료 썼냐면 이 전에 지금 발표하려고 막 이거 다 과거죠. 오케이? 그 전에 준비를 한 거잖아요. 과거보다 이전 과거니까 과거 완료 쓰는 게 맞는 거죠. 됐습니까? 아까랑 했던 이야기. 그래서 to talk about time. 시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And 그리고 he started with the word. 어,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로 했으니까 일단 시작은 time. 음, 시간이라는 것은 but nothing followed. 그 다음에 말이 나오지 않아요. 말이 안 나와요. Sean could not find the words. 도저히 할 말이 생각나지 않아요. Laughter started to pass through the auditorium from front to back. 앞쪽부터 뒤쪽까지 through the auditorium. 그 영어에서 um 이렇게 um 들어가면 전부 다 장소를 나타내는 의미가 됩니다. 오케이? Auditorium, oratorium, dormitorium 이렇게 들어가죠. 오케이? 그래서 한남동에 그 미술관 있죠. 리움 이렇게요. 한남동에 있는 박물관 이름이 리움이에요. 이건희 씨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리움 이렇게 있어요. 장소를 나타내는 의미가 돼요. 움 하면 장소입니다. 그래서 auditorium, auditorium은 뭘까요? Aud, aud가 뭐예요? 야, 한번 노래 한번 해봐. 잘안 들어보게. 들어보게. 그게, 그게 뭐예요? 오디션이죠. Aud가 듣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오디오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Auditorium, 강당이 되겠죠. 오케이? 강당 전체에 웃음이 막 휩쓸려 가고 막 난리가 나서 막 웃고 저 새끼 뭐 말을 못해 멍충이 뭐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죠. 자퇴? 자, <laughs> 미안해요. Even the judges looked disappointed. 어, 그 판정관들 있잖아요. 뭐 심판들. 심판들도 굉장히 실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기서 looked 다음에 disappointed라고 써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disappoint가 무슨 뜻이에요? 실망? 그렇지. 실망시키다. 실망시키다. 그러면 여기서 그 이 저지, 판사들이, 이 심판들이 실망을 시키는 겁니까? 실망시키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니죠. 실망하는 대상이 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disappointed를 쓰는 것이 맞는 거죠. 됐죠? 뒤에 He didn't know what to say. 도저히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He looked into the crowd. 군중들을 바라봤습니다. The audience at the contest were laughing out loud now at him, at this inability. 됐죠? 여기서 laugh라는 단어가 원래 사실 우리가 많이 쓰는 게 비웃다라고 하면 laugh at 이렇게 쓰거든요. laugh at 이렇게요. 됐죠? 여기는 이제 굉장히 큰 소리로 그를 그리고 이 무력함을 비웃고 있었습니다. 됐죠? 됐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뭐 심정, 분위기 뭐 그래요. 됐죠? 별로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여기까지.